김코치의 1대1 야구 클리닉.
아유, 힘들다. 레슨하는 게 진짜 힘들어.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고, 계속 똑같은 폼 보고, 막 목이 아파하고요. 저번에 와이프 전화도 안 받아. 목이 너무 아파서. 몇 명 남았죠? 한 명 남았어요. 지금 거기까지는 최정원하고 황재훈까지 하지 않았어요. 그런 거. 황재훈 아니야, 황재훈까지만 하고 흑룡 18번, 18, 19, 20, 21. 그럼 다 하네. 스윙할 때 방망이를 너무 많이 움직여요. 이렇게 안쪽으로, 내 머리 앞쪽으로 방망이를 너무 많이 움직여서 스윙을 할 때 이 밑으로 이렇게 방망이가 많이 떨어져요. 이제 이게 전형적인 방망이가 떨어진다. 그렇게 되면 퍼진다. 떨어지고 퍼지는 스윙을 하면서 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막 다리 움직임이 이렇게 움직여요. 뒷다리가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중심을 이렇게 잃어버려요. 지금 이게 이런 식으로 다리가 앞꿈치 떨어지고 이렇게 테이크백하고 땅에 디딜 때 뒤꿈치가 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타격을 할 때 뒤꿈치가 닿으면서 뒷다리가 그대로 들어와서 하체가 좀 안정될 수 있게 스윙을 해주셔야 되는데 너무 많이. 그러니까 이게 결론은 하체가 이렇게 되는 이유는 방망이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고 몸으로 이렇게 돌리니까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방망이를 밑에가 아니고 앞으로 앞으로 해서 하체 중심을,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앞다리를 이렇게 좀 띄워놓고서요. 띄워놓고서 그냥 이걸 디디면서 스윙을 할 수 있게, 디디면서 앞으로 스윙을 할 수 있게 좀 해주시면은 스윙은 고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고개 시선 처리가 공을 볼 때 이렇게 돌아가면서 멀어요. 이 고개가 이렇게 멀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혹시 땅에다 밑에다 스윙을 하시더라도 시선 처리는 이렇게 가깝게 봐주셔야 되는데 멀다는 거 이렇게. 처음에 1번 방망이 흔드는 거 조금만 흔드시는 거. 그 다음에 스윙 돌릴 때 방망이가 안 떨어지게끔 앞으로 스윙을 하시는 거. 그 다음에 하체는 이 상태에서 처음에 시작. 그냥 이 상태에서 막 흔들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에서 무릎을 좀 이용하고 있다가 테이크 백 앞으로 스윙. 그리고 마지막 시선 처리 좀 가깝게 두는 거. 요렇게만 좀 신경 쓰시고 스윙을 하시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은 이제 티배팅 수도꼭지에다 이렇게 망을 걸고서, 네, 일단은 이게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오는 영상마다 거의 다 폼이 비슷하다는 거. 다 당겨치고 꺾어치고 하체 움직이고 뭐 하체 벌어지고 이제 이런 것들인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오른다리, 다리가 이렇게 조금 일자로 서 있어야 되는데 오른다리가 오픈. 자, 여기 일자, 이 오픈이에요. 자, 이렇게 돌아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 있으면은 방망이를 칠 때 또 얘가 뒷다리가 도는 시간만큼 얘도 그만큼 돌게 돼 있어요. 타이밍이 많이 늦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오른발 서 있는 거, 오른발이 타격을 하나, 토스 배팅을 하나 치셨어도 똑바로 내가 하체를 보고 다리를 똑바로 두고 다시 서서 타격을 할 수 있게 그냥 쳤어요. 자, 돌아왔어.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럼 또 그대로 쳐버리는 거야. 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왜? 이게 편하거든요. 이렇게 다리를 일자로 서면은 내가 느낌이 이렇게 모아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그냥 편하게 서면 우리도 걸음걸이 할 때 편하게 걸으면 이렇게 팔자 걸음 형식으로 이렇게 걷는단 말이에요. 걸음이. 일자로 걸으려고 그러면은 이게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하체를 하나 타격을 하고 스윙을 하고 나서 항상 하체는 다리, 발바닥은 일자로 좀 놓을 수 있게끔 그거 신경 쓰시면서 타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방망이가 지금 토스 배팅 쓸 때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여기 수평 만들어진 건 상당히 괜찮아요. 방망이 이 면으로 다 타격을 하는 건 좋은데 마찬가지. 또 당긴다는 거, 팔이 구부러진다는 거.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발바닥 서 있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당기는 거 하나. 그러니까 왼팔을 무조건 핀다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아닌데 그냥 자꾸 구부리면서 타격을 하게 되면 이 맞는 순간이, 이 방망이가 도는 회전 순간이 짧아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스윙이. 자, 여기서 접을 거면 여기가 펴진 다음에 펴진 다음 접혀야 되는데 그냥 접어버린 거예요. 그냥 이렇게 타격이. 그럼 방망이 치는 회전이 많이 짧아지기 때문에 당겨서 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토스 배팅 칠 때 이 정도면은 시합 때는 거의 치고 나서 방망이가 일로 내려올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자꾸 팔을 한 손으로 놓는 게 좋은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자, 한 손으로 놓는다고 미리 칠 때 놓는 게 아니고 타격을 하고 나서 여기서 멈췄다가 그 다음에 왼팔만 더 가주면서 이런 식으로 편하게 잡을 수 있게 방망이 등에 댈 수 있게 다시 이런 식으로 부분 동작으로 좀 토스 배팅을 치시면은 폼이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에서 찍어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 뒤에서 보면은 제가 가장 보기 편한 게 뭐냐면 이 당기는 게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서 있을 때 중심을 좀 뒤에다 두고 나서 방망이만 자꾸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일단 이렇게. 그러면은 이 자세에서 하체가 힘들어요. 하체가. 뒤에다 중심을 미리 잡아두고 방망이만 이렇게 움직였으면은 몸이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힘이 들어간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멈춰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심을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면서 좀 타이밍을 잡고 있으면은 내가 다리 들고 치기가 편한데 경직되어 있다는 거, 뒤로. 그래서 타격을 하시면서 자, 이렇게 많이 또 왼팔이 접히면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제 요거 잘못된 거, 이거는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치고서 팔을 피고 있어야 된다는 이런 식으로 좀 하셔서 배팅을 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안 좋은 거, 당기니까 왼다리가 치고 자꾸 뒤로 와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그러면 중심이 그만큼 뒤에서 맞으니까 이게 가능해요. 중심을 앞으로 두면 오른다리가 움직일 건데 뒤에다 두니까 왼다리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반대로 반대다리가 움직일 수 있게 움직이실 거면 원래는 뭐 가운데다 두고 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내가 움직이면서 치고 싶다 앞에서 그러면은 오른다리가 움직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좀 방망이를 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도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분하고 좀 타격이 비슷해요. 또 스탠스가 일자가 아닌 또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어져 있다는 거, 팔자식으로 벌어진 상태에서 이 지금 티대에다 놓고 치는 영상만 제가 봤을 때는 치면서 방망이를 치고 나서 이 뒷다리가 이렇게 낮아요. 지금 이렇게 뒤꿈치가 낮아져요. 그러면은 치고 힘이 다 여기에 실려 있단 말이에요. 이쪽 허벅지 뒤쪽에 자꾸 그렇게 되면서 또 치면서 또 당겨요. 이렇게 방망이가 이렇게 당겨요. 예. 그러니까 요 세 가지인데 여기서 제가 그 뒷발을 세울 수 있는 팁을 좀 하나 드리면, 벽돌을 지금 제가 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 벽돌 높이 정도 되는 그 방망이 배트 링 같은 거 있어요. 그거를 쓰셔도 괜찮고, 자, 여기서 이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또 너무, 그러니까 내 발이 이렇게 뒤꿈치가 완전히 딱 닿을 정도가 아니고 살짝 요 정도 벽돌하고 내 복숭아뼈 정도에 올 수 있게끔 해서 거기에다 이제 위치를 쓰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타격을 하는데 치면서 이게 안 닿게, 벽돌이 안 닿게, 그러면 당연히 뒤꿈치는 뜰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것도 너무 붙어서 하면은 아무리 돌려도 이건 떠요. 돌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뼘? 한 뼘 정도 앞에서, 내 손으로 한 뼘 정도 앞에 놔두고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냥 여기서 뒤꿈치 낮아버리면 자, 이렇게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상 클리닉 보내시는 분들도 뭐 내가 타격하면서 뒷다리가 뭐 뒤꿈치가 안 들어간다, 죽는다 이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방망이 링이나 이런 걸 좀 세워놓으시고, 아니면은 그 보도블록 같은 데에 서서, 거기에 서서 이렇게 스윙을 해도 돼요. 이렇게 안 닿게 뒷발이. 이런 식으로 하면 뒷다리가 좀 떨어지는 거는 그래도 강제적으로 고칠 수 있다는 거. 네, 그런 식으로 놓고 뒷다리가 뒤꿈치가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걸 놓고서 연습하시면은 금방 고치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스윙하는 영상인데 상체가 이렇게 두고서 방망이가 이렇게 멀리 두고서 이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요. 이렇게. 그럼 내 상체 중심이 봐봐요. 엉덩이 쪽에 쏠려 있다고요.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해요. 자, 이렇게 서 있는 건 좋다 이거예요. 스윙을 해. 한 손으로 스윙해. 그리고 심지어 다리를 드는데 이 손의 움직임, 테이크백이라는 게 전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자, 방망이가 돌리는 게 힘이 하나도 없어 보이죠. 자, 상체는 뭐 세워둔다 칠게요. 이게 편하시면 이렇게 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정답은 없으니까. 세워두고 치는데 다리를 올려. 다리를 올리고 치려고 나갈 때 이 무릎, 내 다리랑 손이랑 찢어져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격은 할 수 없어요. 이거 세워놨으면 다리가 나가고 이 손이 뒤로 갈 때는 내 몸이 당연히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 낮은 공을 보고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핀 상태에서 타격을. 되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은 시합 때 한 손으로 저도 가끔 이렇게 파울볼 치다가 늦으면 이렇게 한 손으로 가끔 칠 때 있거든요. 막 이런데 근육이 되게 아파요. 갑자기 놀래서. 근데 부상도 오실 수 있으니까 세워두는 건 세워두세요. 세워두시는데 다리 올릴 때도 세워두시고 테이크백을 할 때 상체를 내려가줘요. 이런 식으로. 내려가지고 그 다음에 한 손 안 놓고 스윙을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좀 바꿔서 좀 스윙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차이는 없어요. 이게 저도 그러니까 이게 티배팅이나 방망이를 치다가 자꾸 스윙이 짧아지는 분들, 많이 땡기고 짧아지는 분들은 좀 한 손을 놓으라고 하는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한 손 놓으라고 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한 손으로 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스윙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한 손 놓을 수 있는 연습을 해줘야 돼요. 원래는 다 돌리고 여기서 한 손을 놔야 돼요. 여기서 돌리고 여기서 한 손 놔야 되는데 한 손 놓으라면 여기서 놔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게 노나 마나예요. 왜? 임팩트가 없잖아요. 공을 일단 때리려고 내 손목을 돌리고 공을 때린 다음에 놔줘야 되는데 손목을 안 쓴 상태에서 그냥 쳐버린다는 거. 그렇게 되면은 한 손 노나 마나라는 거.